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도지코인 말씀드릴 건데요. 가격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최근 도지코인의 굉장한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체크해보면 첫 번째는 도지코인의 ETF 소식입니다. 도지코인 ETF 승인은 시간 문제. 도지코인은 가장 오래된 밈코인이고 로빈후드에서도 거래할 수가 있다. 또 ETF로 투자할 수 있는 것은 시가총액이 큰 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유를 들었는데요. 다른 기사도 굉장히 자극적이죠. 이번 강세주기 내에 ETF 승인은 거의 확실하다. 가상화폐 시장에 진출하려는 기관들과 펀드 제공 업체들의 무시하기 어려운 인기로 인해 규제 당국이 도지코인 ETF를 승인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현재 ETF 관심 목록 중에서 솔라나와 리플을 제치고 도지코인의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또 다른 내용을 보시게 되면 고래 활동이 급증하고 있고 기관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에 따르면 24시간 동안 100만 달러 이상의 고액 거래가 보고됐다고 하죠. 또 다른 기사에서는 도지코인이 확장 단계에 진입을 했는데 앞으로 남은 상단계 상승에 16,000원을 전망한다는 기술적 분석의 또 다른 관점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도지코인 차트의 긴 역사를 토대로 도출한 결과인데 현재는 회복 단계에 있다고 해요. 지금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러한 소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락 추세를 밟고 있죠. 호재와 더불어 좋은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고 가격이 왜 하락하고 있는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것도 이따 본론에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이번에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수익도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인의 원칙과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주셔도 코인 투자가 이번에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안정적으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늘 확인시켜드리고 있는 사실이죠. 중요한 건 알려드리는 자리에서 잘 매수를 하셨는지 그리고 정확한 손절가를 지켜주셨는지 원칙적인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3월 중순부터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 말대로 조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거시경제가 안 좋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아예 관망을 해버리거나 포기하는 게 정답이냐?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오를 때 가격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매매 활동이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었다는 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진행 중일 때 활동합니다. 이때 더 공부하고 매수 비중을 쌓아가요. 바로 파동 때문입니다. 사실 더 큰 기회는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 채널 안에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이럴 때 같은 상승장이 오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더 클 거예요. 왜냐하면 상승장일 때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것보다 앞전에 하락장이 끝났다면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이래서 기본적인 파동은 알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하락장에서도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을 배워서 잘만 적용할 수 있다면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서 하락장이 끝나는 시점을 잡아보고 싶다, 혹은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매매가 자신이 없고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다면 제가 무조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은 도움을 받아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도지코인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말씀드렸던 일봉 추세에서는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호재가 있는데도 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냐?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세력들의 의도된 작전이다. 최근에 코인 시장을 처음 진입했거나 매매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일수록 이러한 세력들의 작전이 되게 거창하거나 굉장히 낯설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세력들의 작전은 항상 어디에도 존재하는 것이고 이것이 굉장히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시장에는 큰 손들이 들어오죠. 돈이 적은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돈이 많은 사람들까지도 골고루 투자하는 게 투자 시장입니다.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일수록 조금 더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겠죠. 예를 들어서 정보를 입수해 온다거나 아니면 돈을 주고 팀을 이룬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자신들에게 유리한 목표를 만들어가기 위한 행동들은 쉽게 말해서 그냥 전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들을 펼치기 위해서 세력들은 어떠한 행동을 하느냐? 되게 간단하죠? 그냥 가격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가격을 왜 떨어뜨리냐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이것도 단순한 원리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서 10원에 파는 물건을 최대한 많이 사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물건이 1000원을 할 때 많이 사는 게 좋겠어요? 같은 100만 원어치를 사더라도 훨씬 더 많은 개수로 이득을 낼 수 있는 것은 10원일 때 사는 것일 겁니다. 되게 간단한 원리죠. 도지코인도 똑같아요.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그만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유리해지기 때문에 현재 개미들이 들고 있는 물량을 털어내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다 보면 실제로 여기서 매수를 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금방금방 손절을 하겠죠. 그리고 앞전에 손실 중인 사람들 입장에서도 가격이 회복할 거란 기대를 하지 못한다면 더 큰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나오는 물량을 누가 주워 담는다? 돈 많은 세력들이 주워 담는다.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돌아가고 있는 기본적인 원리들이에요. 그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 호재도 많고 재료도 많으면서 비전까지도 있을 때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무조건적으로 세력이 개입된 패턴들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쉽겠죠. 그럼 여기서도 우리가 낼 수 있는 결론은 하나입니다. 세력들이 아래서 매수를 진행할 때 우리들도 유리한 자리에서 함께 매수를 하자. 매매나 투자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걸 내가 알고 있더라도 지키기가 힘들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게 개인의 원칙이라고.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애매한 구간에서 매수를 해버립니다. 그러다가 호재가 뜨잖아요. 그러면 호재만 믿고 가격이 또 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손절을 해야 될 상황에서 손절을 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절대로 이러한 패턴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반복적으로 강조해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을 꼭 탄탄하게 세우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되면 수익은 안정적으로 쌓아나갈 수가 있다. 제가 실제로 그런 식으로 수익을 불려왔었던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죠. 여러분들이 지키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볼 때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어차피 도지코인은 지금부터 조금 더 하락하든 더 많이 하락하든 아래 구간에서 횡보를 다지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날이 반드시 다 찾아옵니다. 재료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데 지금도 추세는 하락 추세에 놓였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하면 안 된다고 했죠. 단기 추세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4시간 봉도 보시게 되면 데드 크로스 이후로 만들어진 상단 저항선을 돌파해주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어디서 꼬리를 달고 저항 맞았어요? 상단 저항선에서 꼬리를 달고 하락하고 있다. 1시간 봉에서는 단기 추세가 회복이 되어준 모습이지만 현재 이 자리가 깨지면 좀 더 내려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조금 더 관망을 하고 있다가 178원을 지지해줄 때 그때 매수하면 되겠고요. 만약에 하락이 아니라 여기서 상승이 나오게 된다. 그때도 추격 매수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셨다가 상승으로 확정이 됐을 때 그때 잡는 게 가장 안전한데 그 가격은 어디가 될 수 있어요? 현재는 타점이 바뀌어서 217원에서 우리는 매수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상방과 하방에 대한 모든 타점을 다 알려드렸죠. 이 자리만 원칙적으로 지켜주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언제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뭐 오늘 밤에 보실 분들도 계실 거고 내일이나 혹은 완전히 다른 시간, 그냥 일주일이 지나서 우연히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그때 제가 알려드린 타점들이 아직까지도 유효하냐? 가격이 달라지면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제가 여러분들이 걱정 없이 따라오실 수 있도록 참고를 하면서 매매를 하시라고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를 수정을 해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만 정확하게 잘 지켜서 매수를 해주셨다 한다면 이렇게 수익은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실시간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확인한 후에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초대를 다 도와드릴 겁니다. 입장은 100% 무료고요. 배우길 희망한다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도지코인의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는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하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시장 경험을 쌓아 나가시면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